안녕하세요. 저 라온이에요. 네, 여기 애견까페 놀러 왔는데 여기 완전 완전 개판이에요. 오늘 저와 애견까페 재밌게 구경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. <laughs> 라온아 겁먹었어? 라온이 겁먹었어요? 겁먹은 것 같은데? 겁먹었네. 라온아 일로 와봐. 쫄았네. 봐봐, 봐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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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, 무서워. 무서워, 무서워. 안아달라고. 응, 나와보세요. 신나, 신나.
앉아서 언니가 한번 안아본대. 앉아서 서서서 착해요. <laughs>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안녕? 안녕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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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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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누구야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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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이건 누구야 또? 하나. 여긴 어디야? 여기 어디야? 정신이 하나도 없어. 이게 하나도 여기 정신이 하나도 없지? 어, 뭐 뭐야? 완전 개판이야.
블랙아, 엄마 저기 갈 건데.
아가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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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귀여워라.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